아멘. 빌립보서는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빌립보에 보낸 편지입니다. 그 내용은, 핵심 내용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 그러니까 주 안에서라는 말은 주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그러니까 기쁨의 근거가 뭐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구원으로 인해서 기뻐하고 또 기뻐하라. 이제 빌립보 성도의 삶의 정황은 사실 고난이 있고 또 다툼도 교회 안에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로 인하여 기뻐하라고 바울은 권면합니다. 특별히 바울은 그 기쁨에 대해서 이야기하며 죽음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죽음과 기쁨은 사실 좀 조합이 어울리지가 않습니다. 아니, 죽음과 기쁨은 너무나 이렇게 어울리지 않아서 이게 모순되어 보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해서 1장, 2장, 3장에서 죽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살아가는 기쁨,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기쁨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1, 2, 3장을 보면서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확인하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1장에서는 복음을 위한 사생관을 바울은 강조합니다. 그러니까 사생관이라는 것은 그 삶과 죽음에 대한 생각이죠. 그래서 군인이 되었을 때 군인으로서의 사생관, 아, 내가 국가를 위해서 살고 국가를 위해서 죽는다. 이제 그런 군인으로서의 사생관이 투철합니다. 바울도 복음을 위한 사생관이 명확합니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라면, 그리스도를 존귀하게 할 수 있다면 죽어도 좋다. 그래서 죽는 것도 유익하다. 죽는 것도 유익하다 라고 이제 바울은 말합니다. 바꿔 말하면 죽는 것도 감사하고 기쁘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기 때문이죠. 구체적으로 빌립보서 1장 20절 후반절 그리고 21절을 읽어드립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그래서 바울은 감옥에 있지만 감옥 밖에서 복음이 여전히 선포되고 있고 구원받는 자들이 있다는 소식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 안에 기쁨이 있는 거죠. 야, 내가 없어도 이 복음의 하나님 나라의 확장이 이루어지고 있구나. 그리고 바울은 또 감옥에 있으면서도 자신을 호위하는 또 지키는 간수들이나 또 병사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래서 아, 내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가 존귀케 되고 복음이 전파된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있다. 할렐루야, 감사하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는 복된 삶을 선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바울은 죽음과 기쁨을 또 연결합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2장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셨다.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합니다. 빌립보서 2장 8절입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보좌에 앉으신 그 예수 그리스도까지 바라보고 바울은 찬양합니다. 그것이 성도가 걸어가야 할 믿음의 길이고 완성임을 바울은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고 감격인지 바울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2장 말미에 에바브로디도의 거의 죽을 뻔했던 이야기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함께 복음을 위해 군사된 자고 또 동역자라고 바울은 에바브로디도를 칭찬합니다. 그가 병들어서 죽게 될 뻔했고 그래서 빌립보 성도들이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푸셔서 에바브로디도를 다시 회복시켜 주셨고 그래서 이 에바브로디도를 빌립보에 바울은 보내려고 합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에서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을 언급합니다. 그리고 추가해서 바울은 에바브로디도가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갔다가 회복되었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복음을 위해서라면 복음의 현장에서 핍박을 받고 순교도 당할 수 있고 병사, 병으로 죽을 수도 있고, 그러나 바울은 강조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본받아 살아가는 삶의 기쁨과 또 성취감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로디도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빌립보서 2장 27절, 그가 에바브로디도입니다. 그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나 하나님이 그를 긍휼히 여기셨고 그뿐 아니라 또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내 근심 위에 근심을 면하게 하셨느니라. 때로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다 보면 바울 자신도 많은 핍박을 받고 죽을 위기를 끊임없이 넘겼습니다. 그때마다 내가 복음을 위해서 왜 이렇게 수고하는데 왜 내가 죽을 이렇게 위험을 무릅써야 되고 맞아야 되고 헐벗어야 되고 잠 못 자고 이렇게 불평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나 바울 안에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고난에 참여하는, 복음을 위해 고난에 참여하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을 축복합니다. 때로 우리 삶에 up and down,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고 일희일비하지 않고 복음을 위해서 수고하고 또 순종하고 헌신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세 번째 3장에서 바울은 다시 죽음과 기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기뻐하는 삶. 특별히 바울은 자신의 자랑거리를 다 내려놓습니다. 유대인으로서 자랑할 만한 모든 목록과 표현한다면 트로피, 상장, 이력서에 가득 채울 만한 내용들을 다 자랑을 다 버립니다. 저희가 찬양했던 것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은 없네. 이것이 바로 이제 사실은 바울의 3장의 노래입니다. 3장 8절, 10절, 11절을 읽어드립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내가 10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3장에서 빌립보서 3장에서 발견하는 그 바울의 모습, 그리스도를 본받는 삶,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 부활에 참여하는 삶, 그것이 무엇일까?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그리스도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 잘된 게 있고 뭘 샀고 뭐 자녀가 잘되고 이런 게 있으면 입이 근질근질합니다. 자랑하고 싶어서. 예, 자랑하고 싶은 마음. 근데 내가 자랑할 것은 십자가 복음이구나. 예. 물론 그러니까 십자가 복음의 능력을 충분히 경험해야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십자가 복음의 능력, 야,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구나. 감사하다. 감사하다. 이게 있어야 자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구체적 적용해 보면 날마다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나 같은 죄인을 살리셨군요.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놀라워. 그 찬양을, 어메이징 그레이스 찬양을 하면서 이 감사가 넘칠 때 그리스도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맺겠습니다. 빌립보서 1장, 2장, 3장에서 바울은 죽음과 기쁨을 연결합니다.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살아가는 삶을 강조합니다. 구체적으로 3장에서는 그리스도만 자랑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최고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4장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다툼이 있는 형제 자매들이 있지만 그들의 이름이 어디에 쓰여 있다고요? 생명책에 쓰여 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고 그의 고난에 참여하며 그 이유는 그 우리의 결론이 하나님 나라 그 생명책에 기록되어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합니다. 바울의 말씀처럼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기뻐하라. 기뻐하고 그리스도만 자랑하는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주 안에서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본받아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로서 복음만, 그리스도만 자랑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